안녕하세요 기철 여러분들, 체인소 기영입니다. 2022년 하반기를 강타한 데 이어서 극장판까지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체인소맨. 이번 시간에서는 과연 체인소맨에 등장한 인물들 중 어떤 헌터들이 가장 강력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패드로 덴지에게 실망감을 안겨준 파워입니다. 인간의 몸을 빼앗은 피의 악마로서 마키마와 함께 가장 뛰어난 외모를 지닌 존재입니다. 자신의 피를 뽑아 무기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으며 공격을 받은 상대의 몸에 들어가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불사의 몸을 지닌 존재에게 상당한 카운터가 될 수 있는데요. 다만 사무라이 소드와의 전투에서는 그의 움직임을 따라잡을 수 없다고 판단하여 겁에 질리는 등 아직까지는 능력이 완전히 개방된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피를 마실수록 더욱 강력해지는 특성으로서 포치의 살점을 먹고 피의 악마로 각성할 당시 헌터들의 몸에서 피를 뽑아내 무기를 만들 정도로 강력한 염동력 수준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최강자인 마키마조차 상당히 고전할 정도였습니다. 예쁘장한 외모와는 달리 변기물도 내리지 않고 잘 씻지도 않는 등 상당히 더러운 존재였습니다. 이번 극장판에서 덴지가 레제와 전투가 성립 가능하게 만들어준 1등 공신으로서 엄청난 기동성을 이용해 레제의 공격을 모두 피하고 덴지에게 공격 찬스를 만들어줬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덴지를 입에 넣고 레제의 폭탄을 몸빵으로 버티는 등 맷집 하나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위력을 과시했습니다. 헌터는 나사가 빠져야 한다는 키시베 주장에 가장 부합하는 콤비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매우 지능이 낮고 야성적인 존재이지만 유독 덴지를 믿고 따르는 모습을 띠고 있으며 향후 어둠의 악마와 싸우다 사망한 덴지에게 피를 먹이다 그만 어둠의 악마에 의해 몸이 산산조각나며 사망하게 됩니다. 덴지에게 구토 키스를 선사한 히메노입니다. 한쪽 눈을 주는 대신 고스트의 한쪽 팔을 사용할 수 있었으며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기 때문에 아주 작은 형태였던 영혼의 악마를 제압할 정도로 초반에는 꽤 강력한 것으로 묘사되었습니다. 다만 고스트의 능력 자체가 그렇게 강력한 편이 아닌 것인지 사무라이 소드에게 겁에 질려 꽁무니를 빼는가 하면 히메노의 모든 걸 바쳐 완전체를 소환했음에도 불구하고 뱀에게 한방컷이 나며 retire되는 등 생각보다 허무한 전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히메노의 사지가 하나씩 없어지며 소멸되는 연출은 꽤나 잔인하면서 슬픈 장면이었죠. 물론 사무라이를 제압하며 압도적인 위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히메노의 모든 것을 바쳐 상대한 것이었기 때문에 손톱 하나 희생해서 뱀을 소환했던 사와타리에 비해 극도로 가성비가 떨어지는 악마였습니다. 또한 대상이 두려움을 느끼지 않으면 적을 볼 수 없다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뱀의 악마가 뱉어낸 고스트를 아키가 처치하기도 했는데요. 비록 히메노는 사망했지만 마지막 남아있던 고스트의 손이 체인소맨의 트리거를 당기며 다시 부활시키면서 어느 정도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덴지와 아키를 제압하며 압도적인 전투력을 보여준 사무라이 소드입니다. 체인소맨과 마찬가지로 머리와 양팔에서 검이 생성되며 아키가 소환한 여우 악마의 머리를 파괴하고 저주에 걸려 사망했지만 사와타리의 도움으로 부활하여 순식간에 헌터들을 retire 시켰습니다. 특히 사무라이 소드의 발도는 눈으로 보고 막기 힘들 정도로 매우 빠른 것이 특징이며 헌터들이 입고 있던 방탄복이 아니었더라면 그 자리에서 즉사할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파괴력 또한 건물을 파괴시킬 정도로 강력하며 이 때문인지 파워와 히메노의 고스트는 대전을 거부하는가 하면 히메노의 전부를 바친 완전체 고스트가 나타난 뒤에서야 겨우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정체는 1화에서 덴지가 죽인 할아버지의 손자였으며 덴지에게 복수하기 위해 아카네의 실험을 통해 각성하게 되었는데요. 첫 등장에서 히메노가 사망하고 덴지의 신체가 잘려 사망했으며 아키 역시 수명이 2년으로 줄어드는 등 그야말로 네임드 헌터들을 상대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결국 체인소맨에게 제압당하며 정신이 나가도록 로우 킥을 맞으며 retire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고스트의 목을 베어버린 아카네입니다. 뱀의 악마와 계약한 전직 민간인 헌터이자 저주에 걸려 죽은 사무라이를 부활시켰으며 고작 손톱 몇 개로 고스트를 처치할 정도로 상당히 가성비 좋은 악마와 계약 중이었습니다. 특히 고스트를 두려움에 떨게 할 정도로 뱀의 악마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는데요. 능력 자체로만 보자면 여우의 악마의 완벽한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지만 아카네 자체 전투력은 없는 편이기 때문에 악마를 소환하기 전 공격하면 쉽게 쓰러뜨릴 수 있을 정도입니다. 덴지의 심장을 노리는 대가로 뱀의 악마와 계약한 것으로 보이며 야쿠자에게 총을 나눠준 장본인이었는데요. 다만 뱀과의 계약이 틀어진 것인지 뱀에게 공격당하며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좀비 소탕전에서 빔을 걷어차며 첫 등장한 폭력의 마인입니다. 마인이 되어서도 너무 강력한 탓에 독이 나오는 마스크를 씌워 놓았는데요. 맨몸으로 싸우는 무투가이지만 레제에게 날린 혼신의 킥이 땅을 파일 정도로 엄청난 위력을 뿜어내는 등 마스크를 쓴 상태임에도 엄청난 괴력을 과시했습니다. 향후 마스크를 벗고 어둠의 악마와 대결을 펼치다 사망하게 되지만 마키마조차 고전한 악마를 상대로 공격을 버텨냈다는 점에서 꽤나 강력한 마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연출을 보여준 아키입니다. 손가락으로 여우 모양을 만들어 여우를 불러내는 모습은 굉장히 신박한 연출이었죠. 세 번 찌르면 사망을 시킬 수 있는 저주의 악마와 계약한 검을 이용해 사무라이 소드를 공격했지만 상대가 악마의 심장을 가진 불사신이었기 때문에 이 또한 헛수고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결국 여우 악마에게 살점을 먹히고 저주의 악마에게 목숨을 빼앗겨 남은 수명이 2년으로 줄었지만 적은 멀쩡히 살아있는 등 히메노와 마찬가지로 극도로 가성비가 떨어지는 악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후 미래의 악마와 계약하면서 사무라이 소드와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었으며 유령 악마까지 처치할 수 있는 칼을 얻게 되었지만 계약한 악마들의 능력이 수명을 갉아먹거나 레제 같은 적을 삼킬 경우 꺼림칙하다며 물러났으며 먼 미래까지는 내다보지 못하는 특성과 인간이 지닌 신체적 한계로 인해 레제 같은 적에게는 적수가 되지 못하는 등 여러모로 한계가 있는 헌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체인소맨의 주인공 덴지입니다. 포치타와 융합된 이후 체인소맨이 되면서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는데요. 체인소맨으로 변신할 경우 강력한 절삭 능력과 엄청난 기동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맨몸으로 차량을 받아내는 엄청난 괴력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좀비 악마를 비롯해 박쥐 악마까지 자력으로 물리치는 등 상당한 수준의 전투력을 발휘했지만 변신할 경우 출혈에 따른 체력 저하가 일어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영원의 악마처럼 지속적으로 피를 공급받을 수 있는 적은 상성이 좋은 편이지만 피가 부족해서 변신하지 못했을 경우 거머리 악마에게 제압당했으며 아직까지는 단순히 저돌적으로 싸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부 강력한 적과의 대전에서는 크게 밀리면서 패배했습니다. 다만 레제와의 전투에서는 빔을 타고 기동성이 대폭 향상되면서 레제의 공격까지 회피하며 싸우는가 하면 태풍 악마까지 손쉽게 처치하는 등 명실상부 이번 극장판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뿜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정면 승부에서는 밀리는 편이지만 피만 있으면 신체가 잘려도 좀비처럼 살아나며 공격하는 등 레제 또한 서서히 지겨워질 정도로 엄청난 지구력과 근성까지 발휘한 최고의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왜 주변 여자들은 덴지를 죽이려고만 할까요? 명불허전 이번 극장판 최고의 도파민 레제입니다. 소련에서 모르모트라고 불리는 실험을 통해 능력을 얻게 되었으며 변신 전에도 암살자를 맨몸으로 죽여버리는 등 엄청난 전투력을 발휘했습니다. 변신 후의 전투력은 그야말로 미쳐 돌아가기 시작했는데요. 근거리 위주였던 이전의 존재와는 달리 폭탄을 이용해 광범위한 범위까지 모두 커버했으며 그 속도는 눈으로 보고 피하기 힘들 뿐더러 공격 범위조차 거대한 빌딩 하나를 순식간에 없애버릴 정도로서 덴지와의 상성은 매우 최악이었습니다. 물속에서는 폭발하지 못하는 약점을 살려 겨우 무승부가 났을 정도로 사실상 거의 양민학살에 가까운 승부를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만 이러한 레제 역시 마키마 피셜 가장 강력한 두 존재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덴지가 반할 정도로 예쁜 외모를 지닌 천사입니다. 악마이지만 헌터로 활동하고 있으며 마키마의 입을 통해 공식적으로 키시베 다음으로 강력하다고 평가되었는데요. 피부와 닿는 즉시 수명을 갉아먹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아키는 잠깐 손을 잡는 것으로 두 달여간 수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특이하게 피를 이용해 무기를 만들 수 있으며 아키가 사용하는 검 역시 천사가 만든 것으로서 유령 악마까지 벨 수 있는 강력한 위력을 발휘했는데요. 다만 본인의 성격 및 트라우마 등으로 인해 크게 임팩트 있는 장면은 없었지만 향후 천년치 피를 이용해 체인소맨에게 엄청난 타격을 가하는 등 압도적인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존재 중 한 명입니다.
데빌헌터 최고의 에이스 키시베입니다. 히메노의 화상에서 제정신이 아닌 자만이 살 수 있다는 명대사를 남기며 등장했었죠. 여러 악마들과 계약하고 있지만 악마들의 조건을 계속 들어주다가 목숨을 부지할 수 없기 때문에 순수 맨몸으로만 악마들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직 내에서 콴시 다음으로 최고 수준에 버금가는 순수 피지컬의 소유자이며 히메노와 아키를 비롯해 수많은 제자를 육성하는가 하면 덴지와 파워가 키시베 밑에서 훈련할 당시에도 조금 더 상처를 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아직까지는 키시베 활약이 미약한 편이지만 마키마의 정체를 의심하고 주목하고 있는 인물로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죽일 수 없는 그녀에게 엄청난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내기도 했습니다. 명실상부 현재까지 등장한 인물 중에서 최고의 전투력을 자랑하는 마키마입니다. 일본 총리와 계약하여 자신이 입은 상처는 다른 일본인들에게 질병이나 상해로 전가하여 불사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까마귀의 눈을 통해 적의 위치를 파악하여 재물의 대상의 이름을 부르는 즉시 압사시켜버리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참고로 이 장면은 곡성에서 굿을 날리던 장면을 오마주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무력으로 쓰러뜨린 존재를 지배할 수 있으며 자신이 좋아하는 존재를 세뇌시켜 수하로 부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녀의 정체는 바로 지배의 악마로서 인간의 외형을 띤 우호적인 존재이지만 전쟁이나 기아를 없애고 모두 자신의 지배하에 두려는 것이 목적으로서 마치 인간과 개의 관계처럼 묘사하기도 했는데요. 그녀의 목적은 언뜻 좋아 보이긴 하지만 과연 이러한 것들을 없앤다고 해서 진정으로 인간들에게 유토피아를 실현시켜줄 것인지에 대한 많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자신의 목적을 실현시키기 위해 다음에 등장할 존재를 반드시 이겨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체인소맨 스토리의 핵심이자 덴지의 심장이 된 포치타입니다. 원래 엄청나게 거대한 몸집을 지닌 체인소맨이었지만 다른 악마들의 공격을 받고 귀여운 형태로 약화되었는데요. 다른 악마조차 두려워할 정도의 전투력을 지니고 있으며 체인소맨이 먹은 악마들은 현실에서 소멸되는 것은 물론 모든 이들의 기억 속에서 지워지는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마키마가 자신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 반드시 체인소맨을 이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며 덴지에게 접근한 것 또한 덴지 안에 있는 포치타 때문이었는데요. 포치타의 계약을 끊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마키마를 상대로 덴지는 과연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정말 미스테리한 전투력을 지닌 코베니입니다. 분명 영혼의 악마의 전투에서는 겁에 질려 아무것도 하지 못했지만 자신의 동료가 사망하자 복수심에 불탄 나머지 뱀의 악마를 가볍게 회피하며 사무라이 소드에 팔을 잘라버리는 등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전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덴지의 머리를 방패삼아 총알을 막아내는 도저히 신입이라고 볼 수 없는 상황 판단 능력까지 보여주었는데요. 계약한 악마는 철저히 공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순수 신체 능력은 최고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눈뜨고 코 베인다는 말은 코베니를 뜻하는 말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체인소맨 가장 강력한 히어로와 빌런이었습니다. 순수 피지컬로 싸우는 키시베와 코베니를 제외한다면 어떤 악마와 계약을 맺느냐에 따라 전투력이 판가름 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 덴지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